사고의 기여도나 기왕증에 어떻게 교통사고 피해자가 대처를 해야 하는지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사고 전에, 교통사고 이전에 영상 촬영이 있다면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 이번 사고로 요추 3, 4번에 디스크 진단을 받았는데 사고 이전에 찍어놓은 어떤 영상이 있다면 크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사고 당시의 블랙박스 영상, 또 사고 차량의 사진 등을 잘 지참해서 치료 의사에게 좀 보여주고 치료 의사가 좀 더 객관적인 판단을 할 수 있게끔 하는 노력도 피해자는 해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나를 치료해준 의사로부터 사고 기여도에 대해서 적극적인 대응을 해서 나에게 유리한 소견서를 받는다면 추후 보험회사와 협의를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겠죠. 네 번째입니다. 피해자에게 아주 유리한 자료가 있는데요. 사고 이전에는 이번 사고로 인한 병명에 대해서 치료받은 이력이 없다는 것을 입증할 수 있는 서류를 확보하면 도움이 되지 않겠어요? 자, 건강보험공단에는 사고 이전에 내가 병원 치료받은 그런 기록이 있으므로 예전에 치료받은 사실이 없는 피해자라면 또는 예전에 이런 병명으로 아픈 적이 없는 피해자라고 한다면 건강보험 급여 내역서를 좀 발급받아서 대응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